우리나라 65살 이상 노인 10명 가운데 1명이 치매를 앓는다고 하죠. 하지만 아직까지 치매는 완치가 어려운 질환이라 조기 진단이 그만큼 중요한데요. 국내 연구진이 뇌파 검사로 단 5분 만에 치매 위험군을 선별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. 고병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마에 밴드 형태의 뇌파 측정기를 착용한 뒤 눈을 감은 채 편안한 휴식을 취합니다. 측정기가 좌우 뇌에서 나오는 전기 신호를 실시간으로 측정하는데 인지 기능이 정상이라면 10Hz가량의 주파수에서 최대치 뇌파 신호가 잡히는데 주파수가 낮을수록 나쁜 수치로 특히 7.5Hz 이하라면 경도인지장애, 즉 치매 위험군으로 분류됩니다.
어떻게 보면 젊은
인지 기능이 떨어질수록 뇌 전기 신호가 느려지는 원리를 활용한 겁니다.
뇌파와 동시에
한국한의학연구원과 민간기업이 공동으로 개발한 이 치매 환자 선별 기술은 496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 방식의 치매 검사와 함께 병행한 결과 그 정확도가 검증됐습니다.
간단하게 이 이마 부분에, 즉 전전두엽의 뇌파만으로도 치매의 전 단계를 선별해낼 수 있다는 그러한 알고리즘을 개발했다는 것입니다.
특히 여러 시간씩 걸리는 설문검사에 비해 간단하고 정밀 뇌파 검사가 아니라 복잡한 장비와 준비 과정도 필요 없습니다.
계속 내 상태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follow-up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기 건강관리의 피드백이 실시간으로 거의 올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.
연구팀은 이 기술을 전국의 1차 병원이나 한의원, 보건소 등에 보급해 치매 환자 선별에 활용하게 하도록 보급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고병관입니다.